바야흐로 유튜브 시대, 백수의 제왕 사자들도 카메라 욕심? 사자는 고양이과 동물입니다. 수컷이 암컷보다 몸집이 비교적 큰데요. 큰 개체의 경우에는 몸무게가 250kg까지 나갑니다. 몸 길이는 2m 50cm입니다. 무리지어 사냥하기를 즐기는 백수의 대왕 사자. 그들 앞에 카메라가 놓여 있다면 사자들의 못된 손벌은 함께 보시죠. 놀랍고 재미난 영상들이 계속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CBC 뉴스 채널 고정!